거꾸로 보고 살아라. 세상은 당신에게 조심하고 두려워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 세상은 당신에게 함부로 웃으면 바보같이 보인다고 할 것입니다. 세상은 당신에게 행복하려면 이런저런 조건들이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. 세상은 당신에게 암에 걸리지 않으려면 뭘 먹고 뭐는 먹지 말고 무슨 행동은 하지 말며 어떻게 하라고 가르칠 것입니다. 종교는 당신에게 구원받으려면 뭘 하지 말고 뭘 해야 한다 할 것입니다. 나의 메시지는 아주 단순합니다. 명상은 당신에게 깨달으려면 무슨 수행을 해야 한다 할 것이다. 세상이 말하고 전하는 것들을 한 번은 거꾸로 보고 살아라. 그때 진정한 나만의 깨어남이 시작될 것입니다.